걸었어.
솔직히 그쪽은 너무 이제 너무 뭐랄까 서브컬처 중에서도 너무 뭐랄까.
딥해 정말 그.
그냥 나처럼 게임 자체로 즐겨.
음,
아니 신경 안 쓰는 난 약간 그런 걸 조금 신경 쓰는 편이긴 한데 이제 나도 이제 서브컬처는 이제 못 봐야 되겠더라고 웬만한 건.
딱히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laughs> 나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게임으로 즐겨, 게임으로.
나이 들어서 그래.
그냥 롤한다 생각하면 돼.
엊그저껜가 넷플릭스에서 건담 있거든. 새로 나온 거 성강의 하사웨이인가?
아, 그렇지.
내가 그거 봤거든.
어, 봤냐?
어, 근데 그러니까 뭐랄까 근데 내용이 너무 뭐랄까 알아야지 이해될 게 많겠더라고.
야. 응, 그래, 그래. 그거 알아야 돼. 어, 맞아, 맞아.
근데 재밌는데 이거 그러면 한번 좀 파볼까 하다가 이 나무 위키 딱 들어가서 쫙 봤어.
저걸 봐야 돼, 그. 음, 음.
존나 많은 거야 뭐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걸 바로 포기했어.
그거 보려면은 정말 진짜 한도 끝도 없어. 1년 전쟁부터 보려고 그러면은.
뭐 건담도 무슨 존나 방대해가지고 나는 옛날에 건담 시드 데스티니가 난 그거만 좀 재밌게 봤지 솔직히.
음. 우주세기, 비우주세기. 뭐.
이거는 약간 그거잖아. 토미노 쪽 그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주세기 거지.
토미노 꽤 재밌긴 하대 빠져들면은.
음, 음,
근데 또 걷다가 썩고 싶진 않더라고 옛날처럼.
음.
그래서 포기했지. 그냥 나오면 보기로.
아, 유니콘 보세요, 유니콘.
나 뭔지 모르겠지만 싫어요.
아, 내가 그 저거 뭐시냐 카톡에 그 조립했다고 올린 거 있잖아.
그게 유니콘이야?
걔가 유니콘 건담이야.
재밌어 유니콘?
나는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재밌었어. 그거 암? 건담 시드 데스티니 저거 극장판 나온대.
허허.
그게 마지막이래.
캐릭터 캐릭터 디자인은 누가 하는데?
몰라? 그런 거 다 모르고 일단 나온다는 소리만 들었어.
옛, 아 옛날 거만 안 볼래. 옛날 거 지금 다시 보니까 솔직히 좀 별로더라고.
음. 아무튼 저거 뭐시야 후일담으로 나온대 그게.
데스티니 내용도 기억 안 나. 야 유튜브에 데스티니 전편 HD 화질로 올라와 있는 거 아니야?
알아 알아. 리마스터 돼가지고 그거 뭐 화질 많이 괜찮아졌다고 막 그러더라고.
유튜브에 전편이 그냥 무료로 그냥 올라와져 있어.
뭐 나는 그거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봤어가지고 시드하고 시드 데스티니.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볼까
아, 건담은 건담 시드 진짜 맨 처음에 봤었을 때 진짜 졸라 재밌게 봤었는데.
하다가 건담을 이제 안 건드리기로 했어.
아, 건담을 왜 안 건드려? 건담이 얼마나 좋은데.
너무 방대할 것 같았어.
저거 하사웨이 보려면 어, 에바
에반게리온 에반게리온도 그렇게 보냈는데 다시 이제 메카.
에바는 안 봤다 내가. 사촌 형이 그 저거 에반게리온 마지막 그 창자 나오고 별로 그렇게 썩 안 좋다고 보지 말라고 그랬어.
창자가 나온다고?
음.
뭘 본 거지?
아야나미 레이 그 배 터지잖아.
난 그렇게 기억을 하진 않는데. <laughs> 아니, 안노가 노망에 들었나 4편을 그지같이 만들어놔가지고 씨발 진짜 개같네 생각할수록.
아무튼 저 에바는 모른다 난.
에바는 나도 놨어 이제.
아, 음.
에반게리온 되게 좋아했었는데 놨어.
하사웨이는 역스베 샤 정도는 봐줘야지 이제.
어, 뭐 그걸 봐야 되더라고.
역스베 샤하고 유니콘까지는 아니어도 역스베 샤까지는 봐줘야지. 그래야지 그 저거 뭐시냐 위험할 땐 그게 다시는 찾아오지 않는 법이야 하사웨이. 졸라 멋있어.
에반게리온이 로봇이야?
뭐?
로봇 만화야?
어, 메카닉물이지.
메카닉은 메카닉이지.
메카닉이자 신지의 정신병 드라마지.
그렇지.
솔직히 말하면 안노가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야.
개새끼.
<laughs> 어,
개새끼죠. 애를 어떻게 그냥 던져놓고 그냥
그것도 그렇고 신극장판도 개판으로 쳐놔가지고 씨.
어 들어왔다. 이게 뭐 약간 그 저거 뭐시냐 그 뭐지? 약간이랄 것도 없고 뭐라고 그러더라고. 공격?
쟤도 왜 빨리 들어가?
아이고 다 사라져 있네. 들어오겠지? 나라면 들어온다. 오 모든 걸 다 버리고.
어, 나 어디다 쓰냐? 으아.
아무튼 슈로대 때문에 난 에바 그냥 대충 스토리는 알아.
아, 슈로대.
어. 슈로대에
슈로대 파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는 그 슈로대.
그렇지 그렇지. 진짜 그 저거 뭐시야 내용들이 막 이것저것 섞여 있어가지고 이 스토리 약간 알고 저 스토리 약간 알고 그래.
어? 어? 갑자기 공을 울려라 듣고 싶네.
아
<laughs> 어, 나가세.
그건 진짜 그거하고 빅토리하고 쩔지. 그 추억은 억천만이라고 있거든. 그것도 한번 봐봐. 멋있어.
생각해볼게.
예. 이번에 또 9월인가 나온다고 그러더라고 또 신작이. 오 쉣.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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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부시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 쟤네 6렙 찍었네?
이야, 몸 궁 썼는데
피가 없어.
안 보여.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아 아직도.
아직도 어시만 있는 거지?
아, 또 이러네. 버그 있다. 또 핑인지 뭔지.
음,
오지마.
이거.
졸라 당당히 들어오네. 피 많다고.
쫄쫄 따라오네 저거.
지금은 방패 얼굴 있네 얘. <laughs> 귀여워.
세상에. 에이, 안 되지. 에이, 안 되지.
안 되긴 뭐가 안 돼.
감히 에코를 잡으려고. 어, 쉣!
아, 맞다. 아, 씨. 마오카이 까먹었네. 어, 아, 씨.
뭐 많이 쳐맞지 마.
다음 들어가 봐.
너요? 애들 궁 없는데?
들어가 봐.
아니, 아무무가 궁이 없는데?
아, 언제 차? 뭐.
30초.
많이 기다려야 돼. <laughs>
39 금방이지 뭐. 어, 쉣.
3초.
자, 날아오르라.
날아올라 주작이여 간다.
<laughs> 가라, 주작!
간다.
주작해, 주작. 주작하라고. 어, 쉣! 너무 아파요.
와우. 세 명한테 맞으니까 뒤져버렸네.
환상의 날개! 환상의 날개 어디 갔어?
어? 들어가자마자 세 명한테 낙을 맞았어.
아, 그럴 수 있지.
<laughs>
지금 왜 혼자 들어가?
잡을 수 있겠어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맞아?
못 잡네? 오, 나이스. 넌 죽겠네?
어, 그래서 잠깐만. 저기요? 빨리 밀어줘요. 아니, 근데 죽는 게 나은데 지금 이러면. 아, 쉣! 오카이 형 왔네. 아싸.
타워나 때려, 타워나.
아싸! 처형각. 그래서 혼자 남게 된, 어? 아니네? 둘이 남았네? 착.
오.
근데
보이지 않아, 들리지 않아.
가라 빵태오 몸통 박치기.
내가 다 처먹는다. 싫어 싫어. 아 쉣.
아는 거 아니었어?
저기 풀숲으로 몸통 박치기 했네.
나 일부러 지우러 가는 줄 알았지.
어 쉣? 아, 한 입만 먹겠다. 야, 근데 요즘 만녀석들 김준현 없어가지고 어떡하냐?
어 뭐야?
나 최신권 안 봐가지고.
뭐 알아서 잘하겠지.
음.
개수로 채운다는데 뭐.
잘하겠지.
마이너스도 그랬지. 근데 건강의 문제라서 내가 보기엔, 아니 그러니까 말은 아닌데 아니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이유가 <laughs>
건강 아니라는데? 건강 문제면은 가장 체력 소비 심한 도시어부터 빠졌을 거래잖아.
씨, 내가 그걸 봤지. 아무튼 근데 뭐 저거 뭐지 뭔가 있긴 있겠.
근데 건강 문제가 약간 그 이제 먹는 것 때문에 생긴 그런 문제들이 많으니까 그런 게 아닐까?
원래 안 좋으니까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긴 해.
오 씨. 어, 저 새끼 호시탐탐 날 노리고 있는 게 느껴져 막.
어, 나 돼지 괜찮다.
근데 그러고 새 프로그램이 쿡방이라는데?
어,
아, 더 먹어야 되니까 일단 하나를 뭐 뺀다. 어, 무무야.
내가 끌어들인 거야.
아, 네가 끌어들였잖아.
아, 내가 잡으려고 이거 이유잖아.
아, 이걸 또 아까의 그 <laughs> 나랑 같은 결과물.
승리를 확신하고 한 거야.
만체네가 그래 피회복이 어 저한테 아니거든. 세 번째거든. 이번 판 어떻게 저쪽도 그렇게 큰 원딜도 없고 그래서 이길만 할 것 같긴 한데.
그부가 좀 무럭무럭 잘하고 있는 게 문제지. 아이고야, 저다.
그냥 그부 정도는 뭐.
그걸 왜 알아? 마오카이도 다 죽겠는데.
그러니까 그부보다는 뭐. 아우 저거 무슨 연막탄 진짜 귀찮네 저거.
아무무 궁 있나?
야,
있어.
날아오르라. 그 전에 우리
내가 쿨감식, 내가 아이오니아 장화 갔다, 씨. <laughs>
지금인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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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지금이야.
지금인가?
주작.
지금,
주작이요.
아, 관리.
주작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쉣? 어.
고맙게.
야하.
실수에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
어, 좋아.
그랬어.
얘네 한 명 어디 갔어?
분명 다 왔어? 아, 다 있지 않았어?
내가 어시를 못 먹었어.
어, 도망!
어,
째째째째째째째. 오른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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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낚시해 보실? 아, 너무 궁 남아 있는데?
오케이, 고.
아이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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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어.
나 저 뒤에 있는데.
쟤 너무 빨랐어.
아, 님. 어?
아우.
어,
어, 아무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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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노린 거야?
뛰어버려. 안돼. 빵태 빵태 빵태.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스턴이 안 와.
와, 스턴이 없어! 젠!
그래, 쟤네 지금 파이크 없잖아.
아, 그러네. 파이크 없네.
구렙이네, 파이크.
5대4 이기면서 좋아하고 있었네.
졌네, 심지어.
<laughs>
아, 방금 하다 들어가는 누구야, 처음에. <laughs>
게인이요.
미안.
어? <laughs>
그래도 이제 아무무가 들어갈 걸 기대하고 있었던 거지.
케인 나한테 징수의 총을 찍었는데 뭐 어쩌라는 건데? 불만 있나? <laughs>
몰라? 불만 있나 보지. 그럴 수 있지. 불만은 누구나 가질 수 있지.
너도 K 아이템 하나 찍어.
쟤? 아니야, 됐어. 알아서 잘하겠지.
마나문에 하나 찍어.
너 마법사의 신발 저런 거 찍어.
알아서 잘하겠지 뭐.
왜 마법사의 신발이야, 근데 쟤?
관심 없어.
그러니까 왜 마법사의 신발이냐? 마관 아닌데? 졸라 신기하네.
파이크 없다.
에, 어잉? 어, 왔다.
응?
오, 누구 데려갔냐 저거?
몰라. 어디 있냐 근데?
저기서 주창 싸우고 있는데? 어,
파이크 돌아왔네. 그러고 보니까.
어, 없어.
방금 말했잖아.
아, 그랬어?
어,
아,
서로 창전 넣어놓고 왜 그래? 마주보고 창 던지던데, 서로.
그랬나? 그랬나?
야, 저 새끼 나오면은 이제 다시 날아오르자.
케인 어딨어 이 새끼 근데.
꽤 됐어.
여기 있잖아, 우물 있잖아.
예, 이 젊은 놈들이 다.
온다. 그가 온다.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예병 씨.
한 놈 죽으면 한 놈 살면 한 놈 기다려야 돼.
아, 가지마 케인.
네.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찌합니까?
어?
어떻게 할까요? 어, 씨발 졸라 아프네?
아, 저못 잡냐? 아씨.
내가 들어가면 내가 죽어 저거.
놈이 더 있어야 돼.
그럼 내가 죽을게 잡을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넌 죽어선 안 돼.
어, 너 안 돼.
이거 언제 오는 거야? 빨리 와.
아, 모델 새끼 저거.
모데 K 마음에 안 들어. 날아오를 준비를 해, 빨리.
그 전에 K 죽는다, 한 편.
날아올라, 날아올라. 여기 숨어있는 새끼 뭐야, 이거.
잡았어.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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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어디 갔냐 칼리?
어, 전멸로 <laughs> 부시러 다 옆부시 갔어.
전멸로, 전멸로, 전멸.
조졌다. 야, 이거 어떡하냐?
아직, 아직, 아직.
한 명 잡았고.
쟤 왜 또 절로 갔어?
안 잡았어? 죽지 않았나? 케인이었구나.
아, 칼리 궁 없겠지?
응, 아까 썼어.
아, 씨발, 근데 접근이 안 되는데? 마오카이 때문에? 아, 저거 딜인데, 씨. 어? 아, 지나? 에헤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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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살려줘!
어, 내가.
너 죽어.
와, 씨, 이걸
아야, 여기 있었네.
조졌다.
<laughs> 너가 맞아, 왜?
다 죽어.
아유 씨.
와. 대현아, 선풍기 조금만 더 저거 뭐시야.
아, 그래?
옆으로 쳐주면 안 될까? 조금 들어온다.
난 근데 선풍 소리 안 들리는데? 내 건가?
그래? 난
아니야, 내 거 맞아. 내가 늦게 안 들리네.
내 거는 noise canceling 마스크라고, 마이크라고.
어,
Maybe? 맞나? <laughs>
그렇게. 뭐 일단 네가 그렇다니까. 오, 쉣. 자신 있나? 자신 있나 보네? 자신 있네?
있어 보인다.
자신 있네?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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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 있다.
자신 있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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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받아?
<laughs> 둘 다 뒤질 뻔했죠?
야, 아니야. 나 저거 그냥 초식에 있었어.
야,
이 새끼 아프지 새끼야.
오, Q 한 방.
도나 화들자.
한 먼저 매겼어.
책임감 짝질쓰기야.
요즘 이 시간만 되면 맛있는 냄새가 나지.
누가 뭐 시켜먹나 보다 야.
시킨 거 아니야? 요리하는 냄새.
이 시간에?
계속 10시 넘어서 누가 요리해 요즘.
이 시간에 누가 퇴근을 하나 보지.
여태 안 하다가 이제?
퇴근을 지금 했으니까 누가 밥을 먹어야 되니까 이제.
취직했나 보지.
회사 바꿨나?
아니 보통 근데 이 정도까지 하면 야식까지는 안 나올 수도 있겠구나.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좋아, 날아오르라.
될까?
날아오르란 말이다. 안 되나?
될까 안 될까? 일단 좀 더 끌어와 보자.
너무 끌어오면 우리가 저거여서 포탑이 위험해가지고.
갈게.
오, 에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야, 이씨, 망했잖아 이거.
일단 한 궁 2개 뺐는데. 그런데도 안 되는 거야? 우리 그렇게 허접인 거야?
어? 잡았다. 어떻게? 뭐냐 이거?
우리 궁 많이 뺐어.
어떻게 했지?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이씨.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자, 밀어, 밀어, 밀어. 아이, 도망 잘 가네. 이 새끼가. 다시, 오우, 야, 너무 아프다.
<laughs>
와, 씨.
근거 있는 나댐이었죠?
평타한데 1000 들어왔네.
내 거.
<laughs>
에라이.
Thank you. <laughs>
아, 바로 그냥 조냐 올리자.
아야.
아이, 살았어. 타워 하나만 깨, 타워 하나만 깨, 타워 하나만 깨.
깨.
아야, 포탑 두 개 짤 수 있어.
깨.
하나 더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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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됐어.
이겼나?
이겼어. 그래서 티빙 하면 되지.
될것 같은데?
어?
아야. 백도 할게.
이걸?
백도 가.
뭐라고?
<laughs> 아, 90초 남았네.
아이고.
뭐야, 쏘나 왜 이렇게 세? 아, 딜이구나.
야, 이거 나 혼자 막아야 되는 건가?
와, 리치형이 맞네.
응? 나 백도 할 건데? <laughs> 야, 저 억제기 몇 초냐? 어떻게 보더라, 억제기? 시간?
모르겠어.
안 나오나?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래?
그 반점에서만 나오지 않나?
하...
어우, 씨, 개빠르다. 쩐다. 님 쩔어요. 인정이요.
인정이요. <laughs>
인정이요.
애들 다 보이면 한번 날아봐.
40초 남았어.
아, 그럼 다, 아.
근데 억제기는 억제기 몇 분이잖아. 2분인가 3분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그냥 날아도 되긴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30초 남았어. 날아볼래. 아, 근데 또 밀면 안 되는데. 최대한 끌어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일단 해보지 뭐.
들어온다. 얘네가 들어온다.
아니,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빼, 빼.
애들이 다 안 보여서.
얘들 백도 조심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눈치 까고 있는 것 같아.
아,
안 보이니까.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잖아. 5초. 지금 누구 안 보이냐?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보인다, 다 보인다.
다 있어, 다 있어.
어.
간다. <laughs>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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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파이크 같다, 파이크. 빨리 깨야 돼, 빨리 깨야 돼. 아, 이런. 못 깨겠다.
아, 까비. 야, 그래도 이제 가서 이기면 되잖아.
아니야, 그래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야,
<laughs>
여기가 이겼어.
어떻게 이겼어?
두 명 남았어. 3대 2야, 3대 2. 뻘짓만 안 하면 이기는데.
근데 그건데?
파이크 궁 있거든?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좀 넓혀서, 좀 넓혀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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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포탑 때려, 그냥. 포탑을 때려, 이 멍청이들아!
나 때리고 있어.
아, 케인 뭐해?
자, 케인 진짜.
아, 씨발, 진짜.
자, 이겼어.